진단확정 문구는 거의 표준체만 있고요. 유병자 간편보험에 없어요. 생명보험은 거의 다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 있는데요. 중요한 건 직접적인 치료 문구냐 간접적인 치료 문구냐 이건 중요치 않아요. 진단 확정이냐, 보장개시로부터 진단 확정 후 이 진단 확정 문구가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거지. 네, 직접적인 치료 목적 이거는 솔직히 큰 의미가 없습니다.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저번 주부터 간병인보험 불티나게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고 있죠. 저 보험왕이 유튜브에 올려드린 대로 오월 달부터는 손해보험은 이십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축소가 되고요. 그리고 생명보험은 십만 원이나 혹은 십오만 원으로 축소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장 한도도 내려가고요. 그리고 사월달, 내일 모레죠. 그래서 사월 말까지 가입하신 분들은 일단은 경증이든 중증이든 자잘한 질병이든 중대 질병이든 간병인을 불러서 먼저 본인이 돈을 납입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정말 아쉽게도 오월 달부터는요, 간병이 심각하지 않는 경증, 그 중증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웬만하면 중증 위장, 위주로만 보장이 되고요. 경증은 보장이 안 된다고 합니다. 물론 경증도 보장이 되는 거는 보험료가 비싸게 가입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월달 이내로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저 보험왕 거짓말 요만큼 못해서 정말 수백 명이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간병인 일당, 저는요 간병인 보험, 간병인 사용일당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서 이제는 가입이 안 될 줄 알고 연락이 많이 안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아직까지 간병인 보험 정말 가입 안 하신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웬만한 삼성화재랑 대형 회사들이 거의 다 이십만 원짜리가 축소가 되었어요. 어린이 보험도 십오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축소가 된 회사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 손해보험사, 오늘은 빅파이브 이제 이십만 원까지 간병인 보험 가입이 가능한 디비, 케이비, 한화, 그 다음에 흥국, 롯데 이렇게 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한 회사 위주로 보험료와 보장 내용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 설명해드릴 내용들은 간편 유병자 보험 위주로 해드렸어요. 왜냐면 고혈압이나 당뇨나 여러가지 자잘한 질병이든 통원 치료를 자, 잔병치레 많이 하신 분들, 아니면 보험 청구를 많이 하신 분들, 의외로 표준체 보험은 잘 가입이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편 삼오오 보험 위주로 오십 세 여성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저 보험왕이 각 보험사마다 비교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일단 생명보험도 뭐 한화생명이나 삼성생명 아직까지 이십만 원까지 가입은 가능해요. 하지만 납입 면제 부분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보험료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손해보험사들 위주로 많이 가입을 한다는 거죠. 물론 지금 현재 생명, 손해보험, 중복가입, 중복보장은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럴 수 있죠. 어깨 누적이 있기 때문에 삼성생명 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지만 기존에 타사 십만 원 있는 사람들은 삼성생명 십만 원 가입이 되고요. 농협손해보험도 기, 기존에 타사에 십만 원 있는 사람들은 십오만 원 추가로 넣어서 어깨 누적 이십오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해요. 그런데 한 회사로 그냥 이십만 원 이렇게 가입하지 쪼개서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가입을 잘 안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직까지 이십만 원 간병인 사용일당 체증형이 아닌 평균형으로 이십만 원짜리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까 해요. 자, 간병인 사용일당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해서 저 보험왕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직까지 화요일날, 수요일날 이십구, 삼십, 사십팔 시간에 아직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 보험왕한테 연락 주시면요. 가입, 사후 보상관리, 보험금 청구, 여러가지 배서, 사후 보상관리는 한 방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보험왕이 저번 시간에요. 진단 확정 문구가 없는 회사로 가입을 하라고 했는데요. 표준형 보험은요, 기본형, 건강체 보험은 모든 보험회사들이 보장 개시일로부터 진단 확정이라는 문구가 모든 보험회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간편 유병자 보험은 진단 확정 문구가 있고 진단 확정 문구가 없고 이런 두 가지 회사가 있기 때문에 보장 개시일로부터 진단 확정 문구가 없는 회사 위주로 가입을 하시기 바랄게요. 자, 표준형은 당연히 통원치료, 고혈압, 당뇨 고지하게 되면 부담보나 할증이 나오기 때문에 진단 확정이라는 의미가 크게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유병자 간편보험은 우리가 입원이나 수술은 고지사항에 포함이 되지만 통원치료는 삼 개월만 지나면 고지사항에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가입 전에 기왕증, 기왕력, 그래서 전에 앓고 있었던 질병이 보험가입 이후에 고지사항에 포함이 안 돼서 고지를 안 했는데 이런 진단 확정 없는 대로 가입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다른 유튜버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이런 내용을 많이 하는데요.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없는 회사는 뭐 삼성이나 디비나 몇 가지 회사가 있어요. 그런데 직접적이냐 직접적인 문구가 없냐 이거는 큰 상관이 없어요.
웬만하면 모든 치료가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하지 뭐 간접적으로 치료한 게 있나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치료가 문구가 있건 없건 그거는 보험금 청구할 때 크게 달라지지가 않는다. 그래서 직접적인 치료 문구로 유심히 보지 마시고요. 보험료나 보장 한도나 혹은 뭐 백팔십 일 이상이나 아니면 진단 확정 문구가 있냐 없냐 요런 쪽만 비교해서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저 보험왕은요, 디비, 케이비, 한화, 롯데, 흥국 이십만 원까지 아직 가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기서 저는 일 순위로 디비로 추천해드려요. 디비가 보험료가 가장 저렴하고요. 심사가 가장 유하게 심사 결과가 잘 나와요. 그 다음에 뭐 케이비나 아니면 대형회사 위주로, 물론 소형회사도 보험료가 나쁘지 않는데요. 아무래도 요즘에 엠지 사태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형회사 위주로 하시고 그 외에도 뭐 흥국이나 롯데, 한화손해보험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십 년나 백 세 만기로 해드렸고요. 보험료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사만 천 원 나왔습니다. 물론 구십 세 만기로 하셔도 보험료가 좀 내려가는데요. 큰 차이가 안 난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십 년나 백 세 만기고요. 오십 세 여성이에요. 비갱신형. 그래서 간편 이제 고지형으로 네, 해드렸습니다. 표준형 보험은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한데요. 아무래도 거의 다 연락 주신 분들이 거의 간편 위주로 많이 연락이 오다 보니까 간편 위주로 저 보험왕이 설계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일단은 간병인 사용일당 이십만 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상해로 이십만 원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제 질병으로도 이십만 원 넣어드렸어요. 이십만 원. 똑같이 이십만 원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양병원 보장이 되는 오만 원, 상해와 질병 각각 세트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칠만 원, 칠만 원 똑같이 넣어드렸다는 거죠. 그 외에도 백팔십 일 이상, 네, 백팔십 일 이상 저 보험왕이 지금 질병, 자, 질병이랑 상해 십오만 원씩, 그 다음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도 십만 원씩 넣어드렸어요. 자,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간편보험은 사만 천팔십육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해요. 물론 건강한 사람들은 표준체로는 좀 더 보험료가 저렴하게 뭐 삼만 원대도 가입이 가능한데요. 사만 천 원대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 년나 백 세 만기로 보험료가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비손해보험으로 일 순위로 추천해드려요. 워낙 인수 조건도 좋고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 내용이 매우 좋기 때문에.
자, 다음은 케이비손해보험이에요. 케이비손해보험 이제 말일까지 사월 삼십일까지 아직까지 이십만 원 가입이 가능하죠. 케이비손해보험도요 사만 구천이백십사 원, 그래서 사만 구천이백십사 원 나왔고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일 급 기준으로 해드렸습니다. 간병인 사용일당 질병과 상해 이십만 원씩 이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요양병원 상해와 질병 오만 원씩 넣어드렸고, 간호간병 상해와 질병 각각 칠만 원씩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백팔십일 일 이상 어, 지금 상해와 질병도 십오만 원, 그다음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도 십만 원씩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로 사만 구천이백십사 원으로 케이비손해보험도 매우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한화손해보험이에요. 한화손해보험도 아직까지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로 설정을 해드렸고요. 자, 상해와 질병, 한화손해보험은 상해 따로 질병 따로가 없어요. 상해와 질병 같이 세트로 있기 때문에 상해든 질병이든 간병인 부르면 이십만 원 나와요. 그 다음에 어, 한화손해보험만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요양병원에서 간호간병, 아니, 요양, 요양병원에서 간병인 불렀을 때 구만 원 나와요. 타사는 오만 원, 칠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무래도 한화손해보험은 구만 원까지 요양병원 시에 간병인 불렀을 때 구만 원까지 나오는 게 매우 매우 큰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칠만 원, 그리고 백팔십일 일 이상 간병인 불렀을 때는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요양병원은 구만 원 똑같이, 그리고 간호간병 서비스는 칠만 원. 그래서 보험료는 좀 비싸게 나오, 나왔어요. 오만 오천구백구십이 원. 한화손해보험은 오만 오천구백구십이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롯데손해보험이에요. 롯데도 역시 오십 세 여성 역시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로 설계를 해드렸어요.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상해와 질병으로 이십만 원씩 이제 간병인 불렀을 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상해와 질병으로 요양병원에서 간병인 불렀을 때 오만 원씩, 그 다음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죠. 간간통 칠만 원씩 나옵니다. 자, 롯데손해보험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 하니까 오만 육천삼백구십칠 원, 오만 육천삼백구십칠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롯데나 흥국, 한화 소형회사들이 더 비싸네요. 오히려 케이비나 디비 이런 대형회사들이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흥국화재예요. 자, 흥국화재 오십 세 여성이고요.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상해로 이십만 원 나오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질병으로 일단은 간병인 불렀을 때 이십만 원 똑같습니다. 그리고 상해로 백오십일 일, 그러니까 어, 타사들은 백팔십일 일 이상인데요. 흥국은 백오십일 일 이상 붙어 있어요. 이십만 원 나오고 역시 질병으로도 이십만 원 똑같이 나옵니다. 예, 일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이십만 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요. 지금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칠만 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일 일 이상 삼백육십오 일은 십만 원. 그 다음에 지금 요양병 같은 경우는 상해 오만 원, 그 다음에 질병도 오만 원, 그 다음에 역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일 일부터 백오십 일이 칠만 원, 그 다음에 백오십일 일 이상 삼백육십오 일이 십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험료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보험료가 얼마다? 육만 사천육백팔십일 원, 육만 사천육백팔십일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정말 저렴하게 원하신 분들은요, 어떻게 가입하는 게 낫냐? 제가 봤을 때는 일 순위 디비, 디비가 저렴했죠. 네, 이 순위가 케이비, 여기에 가장 저렴했어요. 자, 삼 순위가 어디였죠? 아까 전에 한화가 오만 오천 원, 롯데, 어, 한화, 그 다음에 한화가 저렴했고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물론 나이랑 성별에 따라서 조금씩 틀릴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롯데, 다섯 번째로는 흥국화재, 요런 식으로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비손해보험이 역시 케이비와 대형 회사지만 보험금도 잘 나오고 인수 조건이 워낙 좋다. 그리고 보험료도 소형 회사보다 보험, 아무래도 대형 회사가 일단은 보험료가 더 저렴하다. 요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간편보험, 표준형 보험은 진단 확정 문구가 거의 다 있어요. 디비손해보험이에요. 디비손해보험은 네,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에 치료를 받을 때, 치료를 받을 수 있죠. 직접적인 문구가 있다 없다? 없어요. 상해도 없고요. 그 다음에 질병, 질병도 한번 봐볼까요? 어, 확대해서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이 모르실까봐. 중요한 게 진단 확정 문구가 있냐? 네, 이런 문구인데요. 디비손해보험, 디비손해보험 이십만 원이죠. 일단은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에 치료를 목적으로, 그러면은 직접적인, 우리 구독자님 직접적인 치료 이거 매우 불편, 불편하잖아요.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죠. 디비손해보험 없습니다. 그리고 진단 확정이라는 문구가 있나요? 진단 확정, 진단 확정 찾아보세요. 없어요. 보험기간 중에 질병의 치료를 목적으로 해요. 직접적인 치료 문구 없고요. 진단 확정 문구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디비손해보험은 가입해도 무난하다. 자, 다음은 케이비손해보험 한번 봐드릴게요. 예, 상해와 질병인데요. 질병을 많이 하니까요. 질병 먼저 말씀드릴게요. 질병 어떻게 있냐면 보험기간 중에 질병을 요양병원 제외한 네, 입원을 치료를 받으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치료 문구도 역시 케이비가 있다 없다? 없다. 직접적인 문구가 없고요. 간병인 사용일당 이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직접적인 치료 문구도 없고 그 다음에 진단 확정 문구도 없다. 그래서 케이비와 디비 없다는 거. 물론 삼성화재도 없는데 삼성화재는 이십만 원짜리 지금 축소가 되었잖아요. 십만 원으로. 그래서 삼성화재는 지금 판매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이십만 원 위주로 말씀, 말씀드렸어요. 하나손해보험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험기간 중에 질병이나 상해를 직접 결과로서 생활 기능 또는 업무 능력에 지장을 가져와 입원하여 치료를 받으면 간병인을 사용하여 실질적인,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다. 직접적인 치료 문구 없다. 두 번째, 진, 보장개시일 보험기간 중에 진단 확정 문구가 없어요. 진단 확정 문구도 없다. 역시 디비, 케이비 이어서 하나손해보험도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롯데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 질병 쪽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롯데손해보험이에요. 롯데손해보험은 보험기간 중에 질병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아, 있네요. 롯데손해보험 간병 유병자보험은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있다. 직접적인 치료가 있다. 그러면 진단 확정. 진단 확정 문구는 없죠. 그래서 진단 확정 문구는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적인 치료 목적만 있다. 네, 솔직히 이건 큰 차이가 없는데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라는 게 불편해 하신다고 하시면은 차라리 디비나 케이비, 한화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흥국화재 말씀드릴게요. 자, 보험기간 중에 질병으로 인하여 병원 또는 의원 이렇게 있죠. 일 일 이상 계속 입원하여 실질적인 간병인을 사용한 경우 나옵니다. 결론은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 진단 확정 문구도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저 보험왕이 이십만 원짜리 나오는 회사들 몇 군데 없는데요. 일단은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있는 회사는 롯데만 있고 나머지 보험회사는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다. 그 다음에 진단 확정, 진단 확정 문구는 타사들은 진단 확정 문구가 없다. 네, 진단 확정 문구는 거의 표준체만 있고요. 유병자 간편보험에 없어요. 생명보험은 거의 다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 있는데요. 중요한 건 직접적인 치료 문구냐 간접적인 치료 문구냐 이건 중요치 않아요. 진단 확정이냐, 보장개시로부터 진단 확정 후 이 진단 확정 문구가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거지, 네, 직접적인 치료 목적 이거는 솔직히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유튜버들이 그렇게 얘기해서 저 보험한테도 많은 분들이 문의가 오고 있는데요. 저 보험왕은 싸그리 그거는 큰 문제가 없다. 여태까지 가입하신 분들 그 전에 기왕증이나 기왕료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그걸로 인해서 여태까지 손사들이나 보상과 직원들이 문제를 제기한 적이 없다. 간병인 보험료 나온 지가 삼, 사 년 됐어요. 근데 저 보험왕이 삼, 사 년 전부터 몇천 건 가입을 시키고 보험 청구했는데 여태까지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그래서 맘 편히 가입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제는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 화요일날, 수요일날. 그 전에 미리 연락 주시고요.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괜찮다는 거죠? 괜찮아요. 정말 불안하다고 하면 롯데만 보니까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있고 나머지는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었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솔직히 롯데도 문제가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직접적인 치료 때문에 발 뻗고 못 주무신다고 하시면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는 회사로 하세요. 디비, 케이비, 한화, 흥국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가입 자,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알람 설정 꼭꼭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 늦을 때가 가장 빠를 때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